자사고를 설립한 취지가 뭐냐? 공식 취지가 있어요. 공식 목적이 다양한 교육을 통해서 학교 만족도를 높인다.
네. 그렇죠.
이게 이제 이명박 정부 때 공식적으로 발표한 자사고의 설립 취지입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유기홍입니다. 오늘은 교육평론가 이범 씨를 모시고 자사고 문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가스터디 특급 강사 <laughs> 출신이 네, 교육개혁 운동에 가장 앞장서고, 그리고 저하고는 문재인 대통령 교육 공약을 같이 만든 인연으로 사실은 몸값이 비싼 분인데 오늘 이렇게 재능 기부로 <laughs> 오늘 이렇게 재능 기부로 모시게 됐습니다.
예, 창업 멤버였죠. 어휴, 별로 안 비쌉니다. <laughs> 예.
자, 요새 관심 많은 자사고 문제 얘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예.
이렇게들 얘기를 해요. 자사고가 없어지면 강남 팔 학군이 다시 살아나고 어, 교육계 부익부 빈익빈이 더 심화될 거다.
음.
뭐 실제로 자유한국당의 나경원 대표는 무슨 사다리 걷어차기 이런 얘기까지 했었어요.
음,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이 팔 학군 부활, 이거는 좀 이상한 게 그 팔 학군이 죽었다는 얘기잖아요.
네. 음. <laughs>
언제 죽었어야 부활을 하는 거지.
그렇죠. 네.
저도 뭐 사는 데가 서초구 방배동이니까 팔 학군 끝자락쯤 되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팔 학군이 최근에 뭐 죽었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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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기 부활 얘기를 하게. 그게 좀 이상하고요. 그리고 지금 입시 지형, 대입제도 지형이 팔 학군이 다시 살아나기가 좀 쉽지 않은 지형이에요.
네.
왜냐면 지금 내신 비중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맞아요. 네.
뭐 물론 이제 전체 대학 평균하고 뭐 좀 사람들이 선호하는 뭐 상위 대학하고 좀 다른데, 일단 상위 대학, 서울 시내 탑 텐 대학을 기준으로 보면 학생부 종합전형 비율이 지금 오십 퍼센트예요.
음, 음, 음. 오십 퍼센트.
전체 정원에.
음.
그리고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어요.
음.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제 내신 성적 이외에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봐서 이제 종합적으로 뽑는 거고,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이제 그야말로 내신 성적만 보는 건데, 이 학생부 교과 전형이 또한 십 퍼센트 돼요.
음, 음, 음. 그, 네. 음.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하고 학생부 교과를 합치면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지금 정시, 즉 수능으로 뽑는 학생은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물론 이제 나머지가 이제 뭐 논술, 특기자 전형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이제 군소 전형들이 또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내신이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학생부 종합하고 학생부 교과가 지금 육십 퍼센트라, 제가 뭐 학생부 종합이 좋은 거다 나쁜 거다 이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실이 강남으로 가면 내신 지옥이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 내신 때문에 상당히 불리함을 겪게 돼요.
음, 음, 음.
물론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러니까 올해 고일이 대학 갈 때 되면 정부가 다시 정시, 즉 수능 백 퍼센트에 가까운 이 전형을 어, 삼십 퍼센트로 올리겠다, 이렇게 공언을 해놓은 상태고, 이게 이제 작년 대입 공론화의 결과로 나타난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정시 비중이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올라가도 대학이 학종 비중을 낮추진 않을 거예요.
음.
뭐 이를테면 논술이나 특기자 이런 거를 이제 좀 조정하지.
네. 뭐 다양성을 더 이제 앞으로 높이 평가하는 시대가 되니까.
예. 왜냐면 그 대학이 학종을 선호해요. 가만히 보면.
네.
왜냐면 의원님 혹시 이거 아세요? 학종으로 들어간 학생하고 수능으로 들어간 학생 중에 어느 쪽이 대학 때 성적이 좋은지 아세요?
음. 학종으로 들어간 학생들이?
예. 학종으로 들어간 학생들이 대학 때 성적이 좋아요.
네, 네. 음.
왜냐면 수능으로 들어간 학생, 즉 정시로 들어간 학생들은 그 수능 성적표 받아보고 지원하잖아요. 그래서 막판에 전공을 좀 바꾸는 경우가 많아요.
아, 아. 음.
그래서 이제 들어가 보면 어 이거 뭐 내 생각하고 다르네, 내지는 뭐 적성에 안 맞네, 이런 경우도 이제 꽤 있는데, 학종으로 들어간 학생들은 뭐 알게 모르게 어쨌든 좀 전략적으로 준비한 학생들, 그래서 이제 전공적 합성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이제 좀 좋은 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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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대학 때 성적이 더 높게 나타나고, 또 학종으로 들어간 학생하고 수능으로 들어간 학생 중에 의원님 어느 쪽이 더 자퇴율이 높은지 아세요?
음, 음, 음. 수능으로 들어간 학생들. 네.
수능으로 들어간 학생들은 재수 유혹을 많이 받아요. 왜냐면 아 내가 반수도 포함해서, 그러니까 내가 점수 몇 점 올리면 뭐 저기 상위 대학 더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재수나 반수를 많이 하는데, 학-, 그러면 이제 재수나 반수에 성공하면 자퇴를 하는 거고, 그러면 그 대학 입장에서는 갑자기 등록금이 결손이 생기는 거예요.
음, 반수, 재수, 반수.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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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나중에 이거를 뭐 그 편입으로 메꾸긴 하는데 어쨌든 그 결손이 꽤 생겨요.
음.
근데 학종으로 들어간 학생들은 학종은 재수생을 별로 안 뽑거든요.
네.
그래서 학종으로 들어간 학생들은 재수 유혹을 그다지 크게 받지 않아요.
음, 그렇죠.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 자퇴율이 상당히 차이 납니다. 정시로 들어간 학생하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학종이 바람직하냐 아니냐 이런 걸 떠나서 대학 입장에서 봤을 때 학종을 줄이려고 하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일단 정시가 삼십 퍼센트 되겠지만 그렇다고 학종이 줄어들 리는 없다.
음, 음,
오히려 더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학종 비중을 다시 더 높이면서 정시 비중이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다시.
네, 네. 사실 제 지역구인 관악구만 해도 자사고 갔다가 유턴해서 돌아오는 아이들도 많고, 예.
아, 전학 다시. 예.
그리고 강남으로 위장 전입했다가 유턴하는, 이게 좀 서글픈 얘기지만, 왜냐하면 바로 그게 내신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예. 예.
내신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러니까 아예 그냥 처음부터 나는 그냥 수능으로 가겠다, 이런 학생이라면 뭐 물론 별 상관없겠지만 그런 학생들은 비교적 소수이기 때문에 뭐 자사고가 없어진다고 어, 강남으로 더 쏠릴 거다, 그거는 약간 그런 현상이 있을 수는 있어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네.
하지만 그렇게 큰 흐름으로 나타날 리는 없다.
음, 음, 음.
지금 입시 지형 자체가 과거처럼 뭐 수능 비중이 높거나 뭐 이런 상황이 좀 아니라는 거죠.
네. 최근에도 여러 가지 미달 사태 때문에 뭐 스스로 자사고를 일반고로 전환하는 학교들도 생기고 하는데 저는 그것도 이런 입시제도의 흐름하고 무관하지 않다, 아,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렇죠. 바로 그 경문고등학교가 바로 얼마 전에 원래 재지정 심사를 이제 평가를 내년에 받게 돼 있거든요, 경문고가.
네.
근데 이제 올해 자진해서 아, 우린 그냥 일반고로 돌아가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죠.
음. 그렇죠. 경문고등학교가 대표적인 경우죠.
예, 예. 그리고 여태까지 자진해서 그렇게 일반고로 전환한 학교가 어, 열한 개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사실 미림여고가 하나 더 있는데, 미림여고는 일단 재지정 탈락 점수를 받고 나서 아, 그냥 어, 쉽게 얘기해서 울고 싶은데 뺨 맞은 격으로 어, 우리는 그냥 일반고로 전환하겠습니다.
음. 음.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미림여고까지 여고까지 합치면 열두 개인데 요즘 이제 경문고 등 해서 이제 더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음.
그런 것들도 좀 전에 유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신의 불리함 이런 것하고도 연관이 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사실은 뭐 자사고가 없어지면 아, 팔 학군이 다시 살아날 것이다. 우선 죽은, 죽은 적이 없다는 말씀도, 어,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데, 사실은 현실은 이제 그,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하고 다른데 되게 좀 보수적인 입장 가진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면 마치 주문처럼 그 얘기를 해요.
예.
팔 학군 살아나고 뭐 그런다는데, 아, 팔 학군은 죽은 적이 없다.
음, 음.
뭐 이 말씀과 입시제도 흐름 속에서 학종과 내신, 아, 이것이 많이 반영되는 속에서 자사고가 이제 시대적 그 뭐 흐름이 끝, 끝난 것 아닌가?
뭐랄까? 좀 점점 불리해지고 있는 거죠. 일단 대입 지형 자체가 조금씩 더 불리해지고 있는 거고, 일부 자사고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좀 이런 지형 속에서 어, 알게 모르게 어려움을 겪고, 그래서 이제 심지어 일반고로 자진 전환하는 학교도 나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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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어, 서울시 교육청도 여덟 개 학교를 이제 지-, 지정 취소 발표를 했고요. 또 전북의 김승환 교육감도 그 유명한 상산고등학교 지정 취소 승인했는데, 아마 상산고등학교는 교육부에서 곧 이제 결정을, 에, 낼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상산고등학교는 어떤 학교입니까?
음, 예. 어, 전국의 그 자사고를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네.
지금 자사고 사십이 개 있는데 그중에 삼십이 개는 광역자사고라고 해서 시도 단위로 학생을 선발하는 거죠.
음. 그렇죠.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전국자사고가 있습니다.
네.
전국자사고는 뭐 유명한 민사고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상산고 등 열 개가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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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전국에는 그 전국자사고, 즉 전국에서 학생을 뽑을 수 있는 이런 전형을 가진 학교 중에서 가장 좀 수능 중심의 학교다.
네, 네, 네. 음, 수능 중심의 학교다.
예.
그러니까 자사고를 설립한 취지가 뭐냐? 공식 취지가 있어요. 공식 목적이 다양한 교육을 통해서 학교 만족도를 높인다.
네. 그렇죠.
이게 이제 이명박 정부 때 공식적으로 발표한 자사고의 설립 취지입니다.
음. 음.
뭐 원래 이제 여섯 개의 자사고가 자립형 사립고라고 해서 이제 김대중 정부 때 인가가 됐었는데 그때도 이제 비슷한 목적이었고요.
네, 네.
이명박 정부 때 그걸 크게 늘렸었죠.
음.
역시 이제 지정 취지는 비슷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다양한 교육이라는 게 뭐냐 생각해 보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제 교육과정 또는 교과의 다양성.
음.
그러니까 뭐 획일적으로 붕어빵 찍지 말고 좀 학생들이 원하는 거를 자유롭게 자기가 선택해서 좀 이렇게 공부할 수 있게.
음. 네.
사실 서구 선진국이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다 수강 신청을 하죠.
음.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수강 신청해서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준 자사고들이 있습니다.
음.
대표적인 예가 이제 서울의 하나고라든지.
그러니까 설립 취지에 맞는, 네.
그렇죠. 비교적 아, 뭐 지금 우리가 자사고를 다 없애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별적으로 이제 어떤 자사고는 설립 취지 안 맞으니까 좀 일반고로 가라, 이제 이런 걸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비교적 설립 취지에 맞는 자사고가 몇 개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음.
뭐 하나고라든지 충남 삼성고라든지 민사고도 어느 정도 그렇고요.
음. 네.
또 하나의 다양성이 있는데, 두 번째 다양성이 이제 에, 교육 쪽 많이 하셨으니까 아시죠? 교수 학습 방법의 다양성.
네, 네.
그러니까 뭐 주입식 수업하고 객관식 평가하고 이러지 말고 좀 창의적이고 다양한 수업과 평가를 해라, 뭐 이런 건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자사고, 뭐 하나고, 충남 삼성고, 민사고들이 또 수업 평가 방식에 있어서도 이런 좀 다양성을 좀 많이 도입하려고 노력한 이런 학교들이에요.
그렇죠. 네. 네. 음. 네.
근데 이런 자사고들의 정반대쪽에 있는 자사고가 있습니다.
<laughs> 예.
이게 사실은 상산고죠. 이게 뭐 새삼스러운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나라 고입에 대해서 좀, 대입 말고 고입에 대해서 좀 아는 분들은 다 아는 얘기입니다, 사실.
네.
상산고는 굉장히 수능 중심으로 학생들을 이제 교육하는 이런 그 특징이 있고, 그래서 실제로 상산고 졸업하고 어, 대학에 가는 학생들이 대체로 이제 정시로 가죠.
음. 음.
예를 들면 지금 서울대가 어, 학종하고, 그러니까 서울대는 수시가 다 학종이에요. 학종하고 정시 비율이 팔 대 이거든요. 팔 대 이인데, 그러니까 정시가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음.
근데 하나고 학생 중에서 서울대 들어가는 학생들 중에서 정시 비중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어, 어.
근데 상산고 학생 중에서 서울대 들어가는, 학, 들어가는 학생들의 정시 비중은 거의 칠십 퍼센트에 가까워요.
<laughs> 이렇게 되면 완전히 그걸 목표로 맞춤형 교육을 거기다 시킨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뭐 재수 비율도 매우 높죠. 이번에 알려졌지만 어, 최근 사 년간 상산고의 공식 재수 비율을 보니까 음, 사십 퍼센트 후반에서 오십 퍼센트 후반 사이로 왔다 갔다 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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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평균 오십 퍼센트 초반인데, 근데 공식 재수 비율 계산할 때는요, 이거 아셔야 되는 게 반수가 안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반수생까지 치면요, 전문가들은 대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거다라고 봐요.
아, 그건 뭐,
예.
그러니까 결국 전국의 공부 잘하는 학생들을 이제 다 뽑아가지고 수능 중심 교육을 열심히 시키면서 또 이제 재수율도 굉장히 높은 이런 교육을 하고 있는 게 상산고여서, 야, 이게 도대체 자사고를 지정한 취지에 맞는 학교냐에 대해서 question, question mark가 찍힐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아니, 원래 자사고는 이제 그 다양한 교육을 시키라고 그 교육과정 운영상이나 평가에 그 자율성을 준 건데 그걸 악용해서 국영수 중심 입시 교육 시킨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게 상산고가 어, 이과가 문과보다 훨씬 많거든요. 이과가 열 반이고 문과가 뭐 두 반 이런.
아, 의대.
그래서 의대도 실제로 많이 가고 이런 이제 학교인데, 상산고의 이과반의 경우는 국영수 비중이 오십칠 퍼센트 정도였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제 문과반은 이제 오십 퍼센트가 안 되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이 여러모로 어, 상산고의 교육이 그런 방향으로 좀 치우쳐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죠.
음. 사실은 저도 뭐 상산고등학교를 아, 국회 교육위원 시절에 직접 방문도 해봤고, 뭐 이사장도 제가 만나 뵙고, 예, 자, 뭐 수학 정석 만드신 분이죠.
홍성대 씨, 예, 정석의 저자. 예. 예.
사실 우리 세대는 그 책 다 봤어요.
아, 저도, 저도 정석은 지금도 많이 팔립니다.
<laughs> 아, 그런가?
옛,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예, 지금도 많이 팔리는데, 근데 그분은 뭐 상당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특히 이제 기숙사 자랑을 많이 하셨는데, 어, 아이들한테 좋은 시설 하는 건 좋은데, 저는 거꾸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이들을 기숙시키면서 정말 무슨 스파르타식으로 입시 교육을 시키고, 재수 비율이 그렇게 높다는 건 정말 충격적입니다.
예, 예. 예, 예.
반수까지 치면 거의 칠십 퍼센트라는 것은,
아니, 사실 이게 이제 이 상산고만의 문제가 아니라 서울 강남 지역 학교들이요, 재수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 비슷한 어떤 상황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어쨌든 현실적으로 물론 뭐 가고 싶은 대학 못 가도 재수할 수 있죠. 그건 뭐 학생의 권한인데, 문제는 자사고는 특권이 있잖아요.
음, 음,
학생을 먼저 뽑아갈 수 있는 그런 특권적인 권리가 있잖아요. 그 특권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 재수 비율도 그렇게 높고, 그리고 사실 이거 재수종합학원 아니야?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수능 위주로 교육을 강하게 시키면서 어, 다양한 교육이라는 이 설립 취지에는 좀 안 맞게 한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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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자사고가 갖는 그 사회적 역기능 중에 하나가 오히려 성공의 사다리를 걷어차는 기능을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부잣집 아이들 아니면 다닐 수가 없어요.
아, 예.
우선 학비가 뭐 최근 통계를 보니까 삼 점 칠 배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돈이 그것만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거기 그 학교를 들어가려면 비싼 사교육을 받을 수밖에 없는.
특히 전국자사고가 심하죠. 전국자사고는 중학교 내신 성적을 다 보고, 거기다가 이제 뭐 면접도, 뭐 서류도 이것저것 보고 면접도 보기 때문에 전국자사고 들어가려면 사교육비를 굉장히 많이 쓰게 되고요.
어,
등록금이 광역자사고는 한 사백에서 육백만 원 사이거든요.
네.
이것도 뭐 만만치 않은데 전국자사고는 어, 상산고 하나고가 천만 원이 넘고요.
음, 아,
민사고가 이천만 원이 넘어요. 물론 이제 등록금하고 기숙사비 이런 걸 합친 건데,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제 대학을 두 번 아니면 세 번 다니는 이런 꼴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렇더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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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기숙형 공립학교라는 데가 있는데 사실 거기는 학비가 무료예요.
예.
그런 학교들도 있는데 그리고 사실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사회통합 전형으로 해서 저소득층 아이들이라든지 좀 아, 사회적 약자층의 아이들을 받아들이게끔 했는데 그 약속도 안 지켰죠.
어, 하나고하고 상산고 또 대조되는 게, 뭐 제가 자꾸 하나고 칭찬하는 것 같은데, 하나고는 사회통합 전형을 이십 퍼센트로 설정해서 실제로 이십 퍼센트를 뭐 채우진 못했어요.
음. <laughs> 네.
하지만 그걸 채우려고 상당히 노력한 흔적이 있습니다.
음.
근데 상산고는 이제 겨우 삼 퍼센트 해놓고 나서 우리는 우리 의무를 다했다.
네. 음.
물론 이제 법적인 의무는 뭐 다했다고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사고에 대해서 사람들이 기대하는 어떤 사회적인 어떤 선한 영향력 이런 거에 있어서도 조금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음. 네. 사실 상산고하고 비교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하나고가 상대적으로 조금 나은 것처럼 되긴 했지만 사실은 하나고도 아, 검찰에 의해서 무혐의 처분을 받긴 했지만 입시 부정 문제도 있었고, 네, 이런 것이 사실 자사고가 가진 전체적인 그 초상화다.
<laughs> 예. 잡음이 참 많았죠, 학교 내. 예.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